정리 이제 다음은 주방으로 가볼까요? 네, 주부들의 마음이 가장 공간 중에 하나죠.
이번에는 이제 주방 풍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깨끗하게, 그리고 물과 불이 조화롭게. 깨끗하게는 당연한데 물과 불을 조화롭게요?
깨끗하게는 일단 위생과 청결을 말하는 거고요.
네.
어, 인테리어, 이제 풍수 인테리어 같은 데서는 어, 주방이 이제 재물과 금전운을 이제 주관한다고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저분하면 아무래도 재물운이 좀 약해지고요. 어, 물과 불이 조화롭게 얘기는 뭐냐면요. 그 쉽게 얘기하면 이 주방에서 주로 쓰는 게 뭐냐면 냉장고, 어, 그 다음에 정수기, 개수대, 이건 이제 물이잖아요.
네.
그 물이고, 어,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는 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동양 사상의 물과 불은 이렇게 싸운다고 봐요. 상극한다고. 그래서 사, 싸우지 않게 물은 물대로, 불은 불대로 이렇게 따로 정리하는 게 좋고요. 자, 이게 보면 부엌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불하고 수가 상극하죠. 사주로 보면 또 금목이 상극되거든요. 그러니까 불기운과 수기운이 이렇게 싸우면 눈에 안 보이는 그 상극 기운이 있어서 쉽게 얘기하면 음식이 좀 맛도 없거니와 음식이 또 좀 쉽게 쉬기도 해요. 그래서 이 상극 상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보통 어 아까 얘기한 냉, 냉장고, 개수대, 정수기 이런 거는 물에 해당하니까 물은 물대로, 또 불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면 밥솥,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불로 데펴 먹는 거 있죠. 커피포트 이런 거는 전부 뭐에 해당해요? 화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수와 불이 싸우지 않게 각자 이렇게 배치하고, 수와 불 사이에 어, 나무를 좀 이렇게 놓으면 이 나무는 뭡니까? 목이죠. 그러면 수생목, 목생화로 통관이 된다는 얘기야. 통관이. 그러면 수기운과 화기운이 싸우질 않는다. 중화를 시킨다. 그래서 보통 작은 관엽식물을 이 저 싱크대하고 요 사이에다가 하나 배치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다 써야 되니까 나무를 이렇게 놓고 수에 해당하는 거, 화에 해당하는 거를 따로따로, 물은 물대로, 불은 불대로 이렇게 배치하시는 게 좋은데, 요새는 이제 아파트도 이런 풍수 인테리어를 많이 적용해서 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만약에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있다. 근데 냉장고, 작은 집이에요. 냉장고 이렇게 내면 물과 불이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틀을 이렇게 짜서 넣어줘요. 그럼 이게 벽이 돼서, 격벽이 돼서 싸우지 않죠. 여기는 이제 가스, 여기는 냉장고 하면 이게 틀을 짜서 넣어주고, 옛날같이 그냥 이 가스, 냉장고 옆에 딱 붙이지 않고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냉장고 규격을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요새는 그렇게 많이 변했어요.
냉장고에 또 전면에 너무 지저분하게 왜 그 자석이나 막 이게 스티커 붙이잖아요. 그런 거는 어, 기를 탁하게 만듭니다. 정 붙이시려면 냉장고 옆면에 붙이시고, 또 중요한 거는 너무 냉장고 위에다 지저분한 걸 많이 놓으시는데 그렇게 하면 공기 순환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걸 좀 치워주시는 게 좋고요.
네.
스틸 제품이나 칼 같은 거는 냉기와 살기, 뾰족한 기니까 웬만하면 수납장에다가 넣어서 보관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한번 위치를, 네.
뭐 말을 듣고 보니까요, 사람도 이렇게 얼굴에 뭐 더덕더덕 붙여놓으면 안 좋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렇죠?
<laughs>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네요. 한번 위치를 시켜볼까요?
그래서 그럼 한번 해볼까요?
주방에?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냉장고는 이제 주로 뭐에 해당해요? 물에 해당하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물을 쓰니까 물을 해당하죠. 그러니까 물, 물에 해당하니까 이제 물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수기. 정수기 계통을 여기다 이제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개수대. 개수대는 이제 여러분이 흔히 얘기하는 싱크대죠. 이제 싱크. 그 다음에 이제 이 칼은 이제 수납을 하시는 게 좋고.
다양한데, 자, 그러면 오늘 이 배운 이런 방법처럼 아, 집 정리, 주방 정리가 고민인 사례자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네.
제가 직접 집에 찾아가서 그 고민을 해결해 드렸는데요.
네.
보시면 놀랄 겁니다.
우리 집 아니죠?
완 아니.
<laughs>
그러니까 이 풍수 인테리어는 대부분 정리수납 컨설팅하고 같이 가요.
주방 개수대 빨래장과 까지 정리된 공간이 없네요.
그래서 뭐뭐가 잘못됐다면 정리수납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정작 필요한 물건은 찾기 힘든 그런데 주방을 정리하는 건 어떨까요?
어, 그 돈 있는 분들은 또 정리수납 컨설팅 등을 불러요.
우리가 얘기하면 이제 심리적으로 의미를 분다고 이런 것들을 찍으시든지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불러서 다 이렇게 정리를 싹 해주면 그 사람 나름대로 다 비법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네.
어, 그걸 끼시는 거.
주방은 일단 뾰족한 칼 같은 거는 살기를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뾰족한 칼이라든지 또 스틸 제품은 어, 냉기, 냉한 기운을 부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보이지 않는 어, 흔히 얘기하면 수납으로 어, 저 감춰두시는 게 좋고요. 그것을 흔히 주부들이 많이 엎어놓거든요. 그 엎어놓는 것은 복을 나가는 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됐으면 엎어두시지 마시고 에어컨이라든지 냉장고 위에 잡다한 물건을 두시면 어, 공기가 순환할 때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각종 그릇들 효과적으로 수납하는 방법이 있나요?
특별한 비법이 있다기보다는 같은 종류끼리만 모아도 훨씬 더 사용하시는데 편리하거든요.
먼저 그릇을 모두 꺼내 종류.
자, 이제 정리 선생님이 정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지적한 대로. 어, 그래서 여러분이 위생청결하기 때문에 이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될 수 있으면 흰색 도자기 그릇을 쓰라고 그래요. 근데 주부들이 그걸 쓰기가 싫은 거예요. 왜냐면 조금 부닥치면 깨지고 닦기도 힘들고 무겁고 그러는데 원칙론은 그래요. 흰색의 도자기 그릇을 써라. 근데 사실은 비싼 집 가면 다 도자기 그릇 써요. 본차이나라든지 이렇게. 어, 쓰는데 일반 바쁜 분이 그거 하기 힘들게 다 플라스틱 그릇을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주방 이제 부엌 풍수 중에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주방은 화에 해당하니까, 자, 지갑은 뭐에 해당합니까? 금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주방의 근처에다가 지갑을 놓으면 화극금 원리로 돈이 좀 샌다. 그래서 지방, 어, 주방에다가는 지, 지갑을 놓지 마라. 그렇게 안방에다 놓으라고 그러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키. 이것도 일종의 뭡니까? 금입니다. 자동차 키를 자꾸 훤히 보이는 주방에다 놓으면 애들이 냉장고 열고 뭐 먹다가 주방, 저 자동차 키를 보면 뭐 하고 싶다? 운전하고 싶다. 그래서 보통 왜 사고 나는데 보면 아버지 키를 뭐 거기 있길래 그냥 가서 운전하다 사고 났어요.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청소년의 운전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키하고 집, 지갑은 주방에다 놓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